이십사 년 전 뉴욕 존 에프 케네디 공항을 떠나며 생각을 했습니다. 자, 이제 한국의 선진형 은퇴자협회를 세우고 돌아간다고. 이렇게 뉴욕에서 시작된 제 여정이 이십사 년을 넘어 대한민국의 은퇴자들과 함께할 줄은 솔직히 전 그땐 몰랐습니다. 대한은퇴자협회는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희망찬 창립 목적 하나로 오늘까지 걸어왔습니다. 선진형 제도를 도입시키고 시니어의 일자리를 만들고 청년과 어르신이 함께 배우는 사회, 이유운동을 펼치며 세대가 공존하는 배벌사 사회를 위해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누군가의 애로움을 위로하고 또 누군가의 꿈을 다시 세워주며 이 길을 지켜왔습니다. 이제 KARP 대한은퇴자협회가 창립 이십사 주년을 맞습니다. 오직 봉사로, 믿음으로, 그리고 여러분의 응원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아직 남아 있습니다. 더 많은 어르신들이 일하고 배우고 존중받는 사회, 그것이 우리가 함께 만들어야 할 미래사회 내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조심스레 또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함께 걸어온 이 길이 멈추지 않도록 여러분의 마음을 보태주십시오. 대한민국 일 등 시니어 ngo 케이에이알피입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더 큰 변화를 위한 회원 가입으로 함께해 주십시오. 가입 방법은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